요즘 테슬라 주가를 보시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니, 분명히 나는 IQ 155인 이 남자가 세계를 구할 로켓을 만들고 세상에서 제일 쿨한 전기차를 만든다길래 테슬라 주식을 샀는데 왜 자꾸 주가가 떨어지냐? 왜 세계 1위 부자가 뭐가 아쉬워서 자기한테 있는 멀쩡한 테슬라 주식을 팔아서 15조짜리 트위터를 사는데 61조를 썼느냐? 이게 이해가 안 가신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투자하시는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알려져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을 싹 다 정리하고 왜 이 남자가 트위터를 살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론 머스크의 회사들이 전부 미국에 있으니까 일론 머스크가 미국 태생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일론 머스크는 격동의 70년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남아공은 인종차별이 제도적으로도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고 소수의 백인들만이 나라의 부를 장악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그 소수 중에 하나로서 엘리트 교육을 받고 자랍니다. 일론의 아버지인 에롤 머스크는 전자기기 엔지니어로 잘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거의 대부분의 부를 부동산 개발업자로서 쌓았다고 해요. 잠비아의 탕가니카 호수라는 곳에 근처에 에메랄드 광산이 굉장히 저렴할 때 엄청나게 사뒀는데 거의 지분이 50% 가까이 됐다고 하죠. 근데 나중에 이 광산의 가치가 폭등을 하면서 집안의 돈이 거의 금고에 닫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많았다고 해요. 일론의 어머니 메이 머스크는 미스 남아공 대회에서 입상을 할 정도로 굉장한 모델이었다고 하는데 일론의 아버지가 그렇게 엄마를 때렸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 견디다 못해서 일론의 나이가 9살이었을 때 그 둘은 결국 이혼을 하고 맙니다. 이 엄마가 일론과 그 형제들, 즉 세 남매를 키우기 위해서 투잡도 아니고 파이브잡을 뛸 정도로 열심히였는데 결국 일론 머스크는 그 당시에 남동생과 함께 아버지와 함께 살기 위해서 엄마를 떠납니다. 훗날 롤링스톤지 인터뷰에 따르면 그건 좋은 생각이 아니었다라고 얘기했다고 해요. 아버지와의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다고 하죠. 나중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아버지와의 있던 시절은 거의 심리적 고문을 받는 것과 가까웠다. 그렇게 아버지를 미워하고 사이가 안 좋았지만 부자 아빠 덕분에 1980년대 아프리카 한가운데에서 가정용 컴퓨터가 있었죠. 독학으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익혀서 혼자서 컴퓨터 게임을 만들 수 있었을 정도라고 해요. 12살 때에는 그 컴퓨터 게임을 잡지사에 소스 코드를 팔아 $500를 벌기도 하죠. 너무 외로워서 책을 읽으면서 컸다고 하는데 정말 친구가 하나도 없었다고 해요. 얼마나 왕따를 심하게 당했으면 한 번은 머스크가 계단 맨 위에 앉아 있었는데 누가 머스크의 머리를 발로 찼다고 해요. 결국 이 일로 2주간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야 했다고 해요. 특히 괴롭힘은 고등학교 3, 4년 동안에 훨씬 더 심해지는데 한 번은 너무 심하게 맞아서 일주일간 정신을 잃고 코 성형수술을 받았어야 될 정도였다고 하죠.
하긴 IQ가 155면 자기는 그냥 얘기하는 건데 주변에서 쟤 또 잘난 척한다고 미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디언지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는 고등학생이 되면서부터 기회의 땅인 미국에 가고자 더 집착을 했다고 합니다. 머스크의 엄마가 캐나다 출신 남아공 이중국적자였는데 머스크가 고등학생이 되면서 엄마한테 그렇게 캐나다 국적을 복구시켜달라고 졸랐다고 하죠. 나중에 미국으로 이민 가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 정도로 남아공에서의 기억이 지긋지긋했던 거죠. 이후에 일론은 남아공에서 캐나다 퀸즈 대학교를 편입을 하고 마침내 그리도 원하던 미국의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경제학과 물리학을 전공하게 됩니다. 전공 선택만 봐도 이 사람을 잘 알 수 있는 게 물리학을 전공한 이유를 물었더니 만물의 원리를 이해하는 학문인데 이걸 전공하는 게 너무나 당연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마찬가지로 항상 부자가 되고 싶어 했던 어린 머스크에게 돈의 원리를 알려주는 경제학을 공부하는 건 당연한 원리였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펜실베니아 대학을 졸업하고 응용 물리학과 과정으로 스탠포드 박사과정에 들어가게 되는데 입학하고 딱 이틀 만에 때려치우고 실리콘밸리로 가서 동생과 함께 창업을 합니다. 이게 바로 그때 당시에 온라인 지역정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 집투죠. 일론 머스크는 이때 당시에 다른 실리콘밸리 창업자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창업을 했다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얘기를 들어보면 부자 아빠로부터 28,000달러의 시드 머니를 받았다고 하죠. 그렇게 한 4년 고생하던 일론 머스크에게 드디어 기회가 옵니다. 컴팩에서 집투를 3억 달러에 매입하겠다라고 제안을 한 거죠. 이 딜이 성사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당시 지분 비율로 2,200만 달러를 얻게 되었다고 하죠. 그 2,200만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약 302억 원 정도가 되는데 우리나라 기업과 같았으면 300억 원 넘는 돈을 손에 쥐었다면 당장에 빌딩을 사러 갔을 텐데 일론 머스크는 이 매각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바로 온라인 금융시장에 뛰어들려고 엑스닷컴을 창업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공동 창업이죠. 그런데 일론 머스크 본인이 밝힌 것처럼 아스퍼거 증후군을 앓고 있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대인관계가 어려서부터 굉장히 힘들었던 사람이잖아요. 이 엑스닷컴을 창업하고 1년도 안 돼서 내분이 일어납니다. 공동 창업자 중에 한 명인 해리스 프리커가 일론 머스크가 잠깐 자리를 비운 새에 쿠데타를 일으키고 본인이 CEO 자리에 앉습니다. 2000년대 닷컴 버블이 꺼지면서 엑스닷컴은 경쟁사 합병을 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페이팔이죠. 머스크는 여전히 엑스닷컴의 최대 주주였기 때문에 합병한 페이팔에서도 다시금 CEO 자리를 맡습니다만 역시 머스크가 호주로 신혼여행을 간 사이에 이번에는 페이팔 이사진이 머스크를 잘라냅니다. 머스크 본인도 본인이 휴가만 가면 잘리고 나쁜 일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그 다음 허니문에서는 말라리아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기까지 해요. 사실 페이팔 자체로 보면 충분한 가입자를 모을 때까지 광고비 출혈이 굉장히 심각해서 수익성이 좋은 사업 모델이 아니었는데 이베이 판매자들이 페이팔 이용을 많이 하면서 결국 2002년에 이베이에서 인수 제안이 들어오게 됩니다. 결국 페이팔은 이베이에 15억 달러라는 금액을 받고 매각에 성공합니다. 최대 주주였던 일론 머스크도 1억 6,500만 달러, 즉 우리나라 돈으로 2,250억 원이 넘는 돈을 손에 쥐게 되는데요.
자, 이제 패턴이 보이셔야 돼요. 일론 머스크는 이미 나이 30에 두 개의 회사를 매각하면서 회사 창업을 통해서 가장 빨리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이 회사를 띄워서 판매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팔아서 트위터 인수자금을 마련하려고 대량 매도를 하는 바람에 주가가 200달러 밑으로 떨어졌어요. 연초 대비하면 50% 이상 빠진 건데 대체 이 사람이 왜 이러나 생각하시겠지만 일론 머스크의 패턴은 지난 20년 이상 똑같았어요. 일단 회사를 창업하고 회사를 최고가로 띄워서 매각하고 다시 다른 회사를 삽니다. 스페이스X는 창업 당시에 엄청난 비웃음을 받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이 사업에 확신을 하고 자기가 지금까지 번 돈 거의 대부분은 1억 달러를 투자합니다. 지난해 스페이스X는 첫 민간 유인 우주선 발사에 성공하죠. 많은 분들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창업한 걸로 알고 계시지만 사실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 다른 두 엔지니어가 테슬라를 창업했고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를 만난 건 2004년에 투자자로서 만난 거예요. 초기 자금 750만 달러 중에서 혼자서 650만 달러를 투자했다고 하죠. 그런데 그 이후에 뉴욕타임즈에서 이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공동 창업자 명단에 일론 머스크의 이름이 쏙 빠지고 그 기사 어디에도 일론 머스크의 이름이 없자 일론 머스크가 엄청나게 분노해서 창업자와 이사회에 당장 정정기사를 내보내지 않으면 나 모든 투자자금 다 빼겠다 화를 냈다고 해요. 아니 사실 말은 바로 해야 되는 게 테슬라를 일론 머스크가 창업한 건 아니죠. 돈을 댄 거지. 뭐 어쨌든 자금 빼겠다고 하니까 결국 테슬라 창업자들과 이사회진이 다 합의를 해서 결국 일론 머스크를 창업자라고 불러주자라고 합의를 합니다. 2007년에는 결국 머스크가 이사회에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당시 테슬라 CEO였던 에버하드를 축출하고 이사회에서도 자리를 빼앗았다고 해요. 2008년 금융위기로 어려웠을 때는 테슬라에 아예 본인 사재를 털어놓고 자기가 CEO에 앉아요. 머스크는 엑스닷컴과 페이팔에서 두 번이나 뒤통수를 맞은 적이 있기 때문에 뭔가 자기를 빼놓고 누가 하려고 하면 굉장히 싫어합니다. 또 자기는 쿨하게 보여야 되는데 계속 돈 주고 회사 샀다는 얘기를 듣기도 싫었고요. 자, 그럼 이제 싸장도 됐고 하니까 탄탄대로가 열려야 되는데 2008년은 일론 머스크에게 무척이나 힘든 한 해가 됩니다. 2006년도에 일론 머스크의 사촌 형제들이 차린 태양광 업체인 솔라시티를 인수를 했는데 거기에서도 계속 돈이 나가고 있고요. 테슬라도 계속 돈을 먹고 스페이스엑스 로켓은 띄우는 족족 다 폭발합니다. 거기에 퀸즈대에서 만난 머스크의 첫 번째 와이프인 저스틴 머스크와의 사이에서 낳은 갓난아기가 5주 안에 사망을 하고 이혼까지 당해요.
2008년 금융위기로 직원들 월급 줄 돈까지 없어서 지인들한테도 굽신굽신 했어야 했다고 하죠. 이렇게 힘든 와중에 기분을 풀러 영국 런던의 고급 위스키바에 가는데 거기서 훗날 머스크의 두 번째 부인이 된 마성의 여자 탈룰라 레일리를 만나게 됩니다. 머스크가 레일리에게 첫눈에 반했다고 하죠. 레일리 옆에 착 붙어가지고 휴대폰으로 스페이스엑스 로켓과 테슬라 로드스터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게 오빠가 만든 거야 이렇게 입을 털었다고 해요. 자, 그때 레일리가 집에 가서 로켓맨 이야기를 부모님께 하니까 부모님 반응이 어땠겠어요? 아니, 아무리 뭐 기업을 가지고 있다고 하나 그때 당시에 머스크는 그렇게 돈이 많은 상태도 아니었고 그것도 애가 다섯이나 있었어요, 그 당시에. 그런데 레일리는 어때요? 이제 갓 20살이 넘은 외동딸이니까 그럴만 했다는 거죠. 그런데 레일리와 만나고부터 왠지 이 머스크가 일이 잘 풀리기 시작해요. 2008년에 크리스마스쯤에서 머스크는 두 개의 좋은 소식을 회사에서 듣게 되는데 스페이스X가 드디어 나사와 계약을 맺었다는 거고 테슬라가 마침내 외부 투자자를 찾아냈다는 거예요. 이때 2008년 크리스마스 직전까지만 해도 일론 머스크가 얼마나 어려웠는가 하면 통장 잔고에 겨우 일주일도 버틸 돈이 남아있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아직 결혼도 안 한 이 로켓 사위한테 레일리의 부모님이 본인들 집까지 담보 잡혀가면서 돈을 빌려줍니다. 그리고 2010년에 테슬라의 나스닥 상장이 성공하자 첫 번째 부인과 소송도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머스크가 레일리에게 청혼을 하게 되죠. 그런데 폭풍 같은 사랑일수록 빨리 식는다고 하죠. 결혼 2년 만인 2012년도에 이혼을 했다가 다시 18개월 후인 2013년에 재혼을 합니다. 보통 헤어진 사람이랑 다시 만나게 되면 또 똑같은 이유로 헤어진다고 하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은 게 결국 2014년도에 머스크가 이혼 소송을 걸었다가 7개월 만에 다시 철회하고 2016년도에 레일리가 다시 이혼 소송을 냅니다. 이혼 소송 와중에도 역시 사업 아이디어가 끊이지 않았어요. 2016년도에 보링 컴퍼니라는 굴착 회사를 만들고 하이퍼루프라는 차세대 고속열차의 건설 계획을 세웁니다. 이 하이퍼루프라는 거는 꿈의 고속열차라고도 불리는데 자기장 고속열차가 낮은 압력의 터널 속을 시속 804km의 속도로 달릴 수 있게 한다고 하죠. 이렇게 하면 차로 6시간 걸리는 LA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의 구간이 30분 만에 주파가 가능하다고 해요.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2016년도에 레일리 매직이 끝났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2008년도가 최악인 줄 알았는데 진짜 최악은 2018년에 찾아옵니다. 보니까 10년 주기네. 거의 뭐 삼재가 온 것 같은 수준이에요. 굿을 해야 될 것 같은데 2018년 봄에는 그라임스라는 싱어송라이터와 데이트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같은 해 테슬라 모델 3의 생산 문제가 터져서 거의 파산 직전까지 가요. 주가도 계속 하락하고 있었는데 팟캐스트 방송 중에 DJ와 함께 대마초를 피우는 게 전국에 생방송이 나가요. 결국에 바로 주가 또 폭락하고 스페이스X에 대한 안전점검이 들어가고 나사에서 계약을 파기하네 마네 뭐 얘기가 시끄럽게 나오게 됩니다. 자꾸 주가가 떨어지니까 이번에는 일론 머스크가 이걸 또 수습하겠다고 폭탄 트윗을 하나 날리는데 테슬라 주식을 주당 420달러에 매수해서 비공개 회사로 만드는 방법을 검토 중이다. 자금은 이미 확보되어 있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트윗 한 방으로 주식이 10%가 폭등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자금이라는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가 테슬라 대신 경쟁사인 루시드 모터스에 투자를 했더라는 게 밝혀지죠. 결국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의 사기죄로 고발당합니다. 이 사건은 머스크 본인이 222억 원의 벌금을 내고 테슬라가 회사 차원에서 또 222억 원의 벌금을 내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또 머스크를 아예 이사회진에서 축출하는 걸로 마무리가 됩니다. 2018년 12월에는 방금 말씀드린 하이퍼루프의 시범 구간으로 1.8km 정도의 시범 주행을 했는데 주행 속도가 아까 그 한 800km 넘는다고 그러지 않았나요? 시속? 근데 이게 60km 나오는 걸로 밝혀져서 또 모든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리고 일론 머스크 본인도 2008년보다도 2018년이 훨씬 더 힘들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제 드디어 2018년이 끝나고 2019년도에 상하이 기가팩토리가 완공되면서 모델 3가 대박친 거에 생산성을 덧붙여주니까 주가가 또 미친듯이 수직 상승을 합니다. 2008년 1월부터 2021년 1월까지 테슬라 주가가 무려 1200%가 뛰었다고 해요. 덕분에 머스크도 세계 31위 부자에서 세계 1위 부자로 올라서게 되죠. 요즘 일론 머스크가 또 꽂힌 게 있죠. 테슬라에서 열심히 밀고 있는 거 테슬라 봇입니다. 인간 형태의 모양을 하고 있는 로봇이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공장에서의 생산성을 높여줄 거라고 또 요즘 막 약을 팔아요. 근데 여기서도 사실 머스크의 성격이 보여요. 이미 테슬라 공장에 정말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최신식 기술 설비가 다 들어간 로봇 생산 설비가 다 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씩 막 겨우 걷는 애들, 그 로봇 애들이 나와서 이 뭐 인간 형태를 하면 뭐 할 거예요? 그래서 춤출 거예요? 그래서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로봇 전문가들한테 물어본 결과 그걸 일론 머스크가 하려고 한 이유가 쿨해 보이니까 그런 거예요. 쿨해 보이니까. 자, 이 시대의 쿨 가이 일론 머스크가 이제는 트위터 인수에 들어갑니다. 첫 스타트업 집투를 다시 페이팔로 갈아타고 페이팔에서 다시 테슬라로 갈아타는 거 잘 보셨죠? 일론 머스크는 지난 20년 이상 이런 식으로 저평가된 회사들을 사서 회사를 키운 다음에 초대박 계약으로 뻥튀기를 해서 회사를 팔아서 이득을 남긴 사람이에요. 트위터 인수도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방식으로 돈을 벌려면 저렴한 금액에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너무 비싸게 산 것 같죠? 트위터 인수 총 비용이 약 61조 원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추산치는 트위터가 61조 원보다는 훨씬 아래인 15조 원밖에 안 될 것이다 라고 추산을 한다고 해요. 물론 머스크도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깎아보려도 하고 안 살려고도 해봤는데 결국에 법정에 끌려가게 생겨서 그냥 사는 걸로 마무리가 되었죠.
일론 머스크 본인은 자기가 돈 벌려고 트위터를 사는 게 아니라 이 내가 인류애가 넘쳐서 지금 이 문명에는 프리 스피치, 우리 모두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이런 대의에 따라서 트위터를 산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인류애가 넘쳐 보여야 되는데 요즘의 행보는 인류애가 별로 없어 보여요. 그러면 대체 이 트위터를 왜 산 거냐? 최근에 공화당에 투표하라고 독려를 한 트윗을 날린 적이 있죠. 그러면 얘가 정치를 하려고 그러나? 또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일론 머스크는 정치인도 아니고 사회운동가도 아니고 그냥 뼛속까지 기업가예요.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면 테슬라와 중국의 비즈니스 관계에서 트위터를 통한 중국의 입김이 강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처럼 비싸게 샀든 싸게 샀든 머스크가 일단 트위터를 산 건 철저하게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노조 문제와 사업 유불리에 따른 선택의 결과라는 거예요. 트위터의 인증 딱지를 유료화한 것만 보면 이제 트위터의 방향은 SNS가 아니라 21세기형 CNN, 그러니까 개인 미디어를 추구하고 있다는 거죠. 머스크는 이 미디어를 사업에 유리하게 활용하려고 산 거고요. 이미 워싱턴 포스트를 인수한 바 있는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가 그 사실을 누구보다 꿰뚫어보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에서는 2018년에 머스크가 테슬라 이사회와 체결한 파격적인 보상 계약을 보더라도 머스크가 왜 트위터를 인수했는지 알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2018년 당시 테슬라 이사회는 테슬라의 재무, 시가총액 조건 12가지가 충족될 경우에 머스크에게 총 12회에 걸쳐서 스탁 옵션을 1억 100만 주 정도를 제공하기로 했다고 해요. 특히 시가총액이 6,500억 달러를 넘어가게 되면 머스크에게 550억 상당의 주식을 준다는 부분이 있는데 이 당시만 해도 시가총액이 600억 달러밖에 안 됐거든요, 테슬라가. 근데 이제 설마 10배가 뛰겠나 하면서 일단 회사를 살려달라 하는 생각으로 보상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올해 초에 시가총액이 9천억 달러를 가뿐히 넘던 테슬라가 6개월 이상 주가가 이제 지지부진 계속하다가 11월 10일 기준으로 보면 약 5,500억 달러로 주저앉았죠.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가 혼자서 독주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남들은 전기차 안 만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제. 자, 그래서 일론 머스크로서는 이제 또 다른 성장 잠재력이 있는 다른 저평가된 회사를 인수할 타이밍인 거죠. 오늘 새벽에 뉴스가 뜬 걸 보니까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대금을 지불하기 위해서 테슬라 주식을 하도 팔아치워서 이제 거의 52주 최저가까지 근접했더라고요. 머스크는 작년 11월부터 세금 납부 용도를 목적으로 해서 테슬라 주식을 계속 팔아치웠고요. 트위터 인수대금에도 테슬라 주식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은 게 있어요. 그럼 이제 일론 머스크 말은 못 믿겠으니까 오늘 머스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고 지금 이 사람이 또 테슬라에서 갈아타려고 트위터를 인수한 건지 아니면 테슬라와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트위터를 산 건지 각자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트위터 때문에 아직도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팔 일만 남았지 살 일은 거의 없어 보이니까 그 판단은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세계 경제를 공부하고 투자 주권을 지키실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I see her rolling up to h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